말씀 아모스 팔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이 쪽 정도에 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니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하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어찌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 아모스 칠 장에서 세 가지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세 가지의 환상은 메뚜기 환상과 불 환상과 다림줄 환상이었습니다. 세 가지의 환상은 모두 다, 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고하는 심판에 관했던 그런 환상들이었습니다. 이제 팔 장에서는 네 번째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아모스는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것은 여름 과일 한 광주리에 관한 환상이었습니다. 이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의 이 환상은 그것은 언어 유희를 쓰고 있습니다. 워드 플레이라고 하지요. 언어 유희. 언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간략하고 또는 아주 자세한 내용을 한마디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여름이라는 단어는 카이츠라는 단어를 쓰고 끝이라는 단어는 케츠라는 단어를 씁니다. 카이츠와 케츠라는 말은 서로 어, 연결을 시켜서 언어적으로 비슷한 발음을 통하여서 일 절에 나오는 여름이라는 단어와 이 절에 나오는 끝이라는 단어를 비슷한 카이츠와 케츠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이 두 단어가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바를 정확하고 간략하고 기억나게끔 하기 위하여서 언어 유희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두 단어를 합치면 어떤 뜻일까요? 여름이 끝났다라는 뜻입니다. 여름이 끝났다. 물론 지금 우리는 이제 엄청난 폭염을 맞이하고는 있어서 지금 힘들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름은 끝이 있습니다. 절대 이 여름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는 여름에는 끝이 있고 또한 마지막이 있게 되어지고 여름이 지나면 곧 가을이 또 올 겁니다. 칠월달, 팔월달 건강을 잘 챙기고 조심하고 또 믿음의 생활을 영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곧 추수의 계절 가을을 우리에게 분명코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여름이 다가면 어떤 일이 발생이 될까요? 여름 과일의 광주리는 어떻게 되어질까요? 그 여름 과일은 냉장고가 없던 시대에 또는 저장 기술이 없던 그 시대에 여름 과일, 여름 바구니 안에 모여져 있다가 여름의 끝이 되어지면 그 과일은 다 썩어지겠지요. 요즘이야 제철 과일이 찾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하우스 농법이 많이 개발이 되어서 지금은 제철 과일보다는 일 년 내내 참외가 보이고 딸기가 보이고 수박이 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요즘이야 뭐 봄 과일, 여름 과일, 가을 과일, 겨울 과일이라고 이렇게 따로 명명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구약이 기록되었던 시대는 여름 과일은 여름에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리에 여름 과일을 한가득 모아놓고 조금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맛있게 먹겠지요. 그런데 여름의 끝이 오면 그 과일들을 더 이상 먹을 수 없습니다. 일 년이 지나야 그 여름 과일을 다시 먹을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성경이 여름의 끝이 온다, 여름의 끝이다, 이제 그 과일 바구니에 있는 여름 과일들은 다 상하게 되거나 썩게 되거나 너희들은 이제 구경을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여름의 끝은 곧 여름 과일의 끝을 말하는데 그 여름이 누군가? 북이스라엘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름 과일의 끝이 있듯 이제 너희들은 끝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지금 여름 과일 한광주리 환상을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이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시지요. 다시 한 번 더 이 절을 읽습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아니했던 그들의 삶을 통하여 이제 너희들은 여름과 같고 여름 과일과 같은데 이제 너희에게 끝이 있을 터인데 여름 과일은 일 년이 지나면 다시 오겠지만 그러나 너희들의 심판은 용서가 되지 않는다. 너희들의 심판은 다시 회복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여름 과일 한강줄의 환상을 통하여 이제 이스라엘은 끝이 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모스 선지자의 말을 귀로 듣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현실은 끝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입니다.
궁궐에서는 즐거운 노래가 퍼져 나갔고요. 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삶은 아주 풍족했습니다. 재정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아주 많았고 힘도 강력했습니다. 경기가 좋으니까 사람들은 더 많이 몰려다니고 인구도 증가했고 군사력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었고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괜찮다, 괜찮다. 누리고 즐기고 평안하라. 여호와의 샬롬이 너에게 임하였다. 우리들은 아무 문제 없다. 잘하고 있다. 영적으로 건강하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좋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풍성한 삶, 걱정 없는 삶, 평안의 삶을 주고 있으니까 우리들 지금 영적으로 잘하고 있고 잘 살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하던 대로 하면 된다 라고 하는 말씀만 선포했던 것이지요. 그러니 멸망이라는 단어, 끝이라는 단어는 그들과 전혀 상관없는 단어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선지자, 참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는 그와 정반대의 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 애곡이란 말은 장례식의 노래입니다. 장송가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들 가운데 두 종류가 있는 것이지요. 한쪽의 선지자들은 평안을 얘기를 하는데 다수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한 사람의 아모스 선지자만 심판을 이야기를 합니다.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보면 전혀 심판과 끝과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 한 사람은 심판을 얘기하고 한 사람은 평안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다 심판 쪽으로 갈까요? 평안 쪽으로 갈까요? 다 평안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로 하자, 다수결로 하자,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은 평안을 얘기하는데 너 혼자, 한 사람 혼자 심판을 얘기하느냐 하며 사람들은 더욱 선지자들을 따르며 거짓 선지자를 따르며 참된 선지자의 말은 귀로 듣지 않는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심판하시되 끝까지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하십니까? 그들이 제사를 드리지 않았던가요? 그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았던가요? 그들이 헌금을 하지 않았던가요? 그들이 기도를 하지 않았던가요? 아니요.
그들은 절기를 지켰으며 안식일을 지켰고 그들에게 있는 종교생활, 신앙생활 말고요. 신앙과 종교는 다릅니다. 종교생활, 불교인들이 절에 가고 기독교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교회를 오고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그들의 사원에 가는 것처럼 종교생활은 열심히들 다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요, 그들의 신앙과 믿음에 따른 삶이 동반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은 절기를 지켰고 안식일을 지켰고 그들에게 있는 모든 종교 생활들은 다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지적하시는 것은 그 믿음과 신앙을 삶으로 어떻게 증명해낼 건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들에게 잘못된 삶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그 종교적인 행위에 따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일상적인 삶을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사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들을 망하게 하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오 절 끝에 보면 거짓 저울로 속이며, 육 절 은으로 힘없는 자들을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들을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요약해서 말을 하면 이런 것입니다. 내가 조금 돈을 가졌다고, 내가 조금 힘이 있다고, 내가 조금 권세 권력이 있다고 나보다 힘없는 자들을 밟아 나의 부를 더 축적을 하며 나의 소유를 더 늘리며 신 한 켤레로 사람을 사고 파는 일을 전혀 어려움 없도록 아무런 마음의 가책을 느끼지 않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금 더 벌 수 있으면 나는 거짓 저울을 사용을 하여서 백 그램을 줘야 되는데 그것을 속여 칠십, 팔십 그램을 주며 이 삼십 그램을 내가 착취하거나 내 마음에 내 소유로 더 새기기 위해서 할 뿐만 아니라 찌꺼기의 밀을 이게 좋은 상품입니다 라고 속여서 원산지를 바꾸거나 또는 이 상품을 완전히 뒤바꾸어서 그래서 찌꺼기의 밀을 좋은 밀이라고 하며 파는 이들을 하는, 말은 참된 하나님, 참으로 옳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데 그들의 삶에 온통 거짓으로 되어진 삶들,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그들의 부였고 그렇게 만든 것이 그들의 풍요였습니다. 그러며 하는 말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평안한 삶을 삽니다 라고 하는, 앞과 뒤가 완전히 다른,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이중적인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환경과 여건이 좋으니까 이게 맞나 보다, 이게 옳은가 보다, 이게 내가 신앙생활이며 믿음 생활인가 보다라고 하며 착각과 오해를 하고 있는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나에게는 일어나는 일이 아무것도 없기에 이 일이 옳은 삶이라고 생각했던 삶을 살아갔던 것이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입니다. 신앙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은 무엇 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것은 곧 우리의 겉과 속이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그 사람이 어떤 동기로 그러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겠지. 시간이 흘러가면 사람들은 잊혀지겠지. 지금 조용히 잠수를 타고 있으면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은 또 다시 원자리로 잠잠하게 될 거야 라고 하며 시간을 벌려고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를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잠잠해지는 것, 기억하지 않는 것, 그건 사람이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인류가 시작된 창세로부터 이 세상이 마무리가 되는 그 순간까지 일거수일투족 단 하나의 사건도 잊지 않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속일 사람도 없고 하나님 앞에서 변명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인간들은 재판을 하지요. 재판을 할 때 반드시 증인을 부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증인이 필요 없습니다. 증거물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눈앞에 다 씨씨티비를 보여주는 것처럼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보여주시는데 우리가 했던 말과 우리가 했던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있었던 내면의 목소리까지 다 우리의 귀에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 변명을 하겠습니까? 누가 그 앞에서 거짓 증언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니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이 심판을 그들은 피할 길도 없고 그들은 변명할 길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 북이스라엘은 그 태평성대했던 그 나라는 흔적조차 역사 속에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그대로 그대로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대한 이 죄에 대한 기원, 죄에 대한 출발점이 어디인가 그것을 분명하게 지적하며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동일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주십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죄를 지었던 가장 중요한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모스의 요절입니다. 아모스의 요절이 오늘 팔 장에 나옵니다. 우리 팔 장 십일 절, 팔 장 십일 절을 우리 같이 읽고 말씀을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너희들에게 있는 기근, 너희들에게 있는 기갈은 양식이 없어지는 그런 기근이 아니다. 너희들이 먹고 못 살아서 있는 기갈이 아니다. 물이 없어 갈하는 기갈이 아니다. 너희들에게 양식이 풍성하고 소유가 있으며 너희들이 사는 것에 전혀 어려움이 없더라도 무엇을 점검하라고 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를 점검하라는 겁니다. 내 삶 가운데, 내 마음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근과 기갈로 말미암아 너희들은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범죄하였고 그 범죄로 인하여서 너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아 용서를 받지 못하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말씀의 홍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의 홍수요. 전화기 안에도 설교를 들을 수가 있고 집에 가면 인터넷 티비나 또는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하여 말씀을 들을 수가 있지요. 옛날에는 교회를 나와서 예배를 들어야만 말씀을 들었는데 지금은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수에 마실 물이 없습니다. 홍수가 일어나면 물은 있는데 마실 물은 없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마음 깊은 곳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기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갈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있고 내 중심 가운데 있어야, 그래야 내 마음이 내 행동을 주장하고 내 행동이 하나님의 합당한 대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지금 어려움이 없다고요? 지금 나에게는 풍성함이 있다고요? 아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중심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하나님의 원칙이 있는가? 하나님의 원리가 있는가? 만약 있다면 지금 좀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없다면 지금 괜찮아도 괜찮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의 기근과 기갈이 계속해서 찾아오기 때문이지요. 오늘 이 하루 하나님 말씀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는 것, 말씀을 듣는 것, 말씀을 묵상하는 것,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근과 기갈을 방지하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래야 우리들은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참이 무엇인지, 거짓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 나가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내 주위에 일어나는 환경과 여건과 처지를 통하여서 내가 바르게 살고 있는지 바르게 살고 있지 않는지를 평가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은 궁전에서는 즐거운 노래가 울려 퍼졌고 백성들의 삶은 풍성하였으며 경기도 좋았고 또한 인구도 늘어나 태평성대를 이루고 있으니 자신들은 잘 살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였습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을 그냥 귀로 듣지 않고 한 귀로 흘려버렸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사를 통하여 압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 이렇게 풍요로웠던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로부터 완전한 멸망을 받게 되는 모습을 저희들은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환경이 조금 평안하다고 하여서, 우리의 여건이 조금 소홀하다고 하여서 내가 잘 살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착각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경고하고 있는 아모스 팔 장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자리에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이 있으며 얼마나 많은 소유를 갖고 있고 얼마나 많은 수입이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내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없는가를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데 어찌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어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사모하는 그 마음만큼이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애쓰며 몸부림치는 복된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장전의 성도들에게 말씀의 기근이나 말씀의 기갈은 찾아오지 아니할 수 있도록 그 마음속 안에 하나님의 풍성한 꼴이 임하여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